금형은 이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퓨전으로 금형하자. 1강 중 2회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제가 퀴즈를 하나 냈었는데 정답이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정답은 부품입니다. 대부분의 기계적 조립품들이 그렇듯 금형 역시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금형의 부품에 대해서 설명하기 이전에 금형을 만들기 위한 가공들에 대해 공부할 거예요.
아니, 문제의 답이 부품인데 가공을 먼저 배우다니요? 그럼 퀴즈는 왜 낸 건가요?
금형의 부품 중에 확실하게 치수가 정해져 있는 부품은 없습니다. 표준 부품들도 영향을 받는 부품들에 따라 규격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또한 가공을 알지 못하면 내가 설계하고 있는 부품이 실제로 가공이 가능한 부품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부품의 종류를 알기 전에 가공의 종류와 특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시로 해당 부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가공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소재의 외곽을 선반으로 가공해야 하고, 그 다음으로 밀링으로 탭과 counter bore, wire hole 등을 가공해 주어야 합니다. 이후 열 처리를 통해 제품 경도의 값을 맞추고 평면 연삭과 원통 연삭으로 제품의 면과 치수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와이어 커팅으로 사각형 홀을 따내고 날개부를 OPG profile을 통해 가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각형 내부 형상과 외경 정밀 부분을 냅핑으로 마무리합니다. 어때요? 이런 지식 없이는 금형 부품을 설계하기는커녕 만들지도 못하겠죠. 냅핑을 왜 마지막에 하는지, 사각형상 가운데의 구멍은 왜 뚫는지, 가공에 대해 지식과 이해가 없으면 이런 디테일한 것들에 대해서 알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므로 이번 시간에서는 금형 부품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가공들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첫째, 가공의 기초이론. 가공이란 제품을 만들기 위해 소재에 가하는 행위들을 말합니다. 흔히 깎거나 갈아내는 등의 행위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가공에는 제품을 가공하는 부위에 따라 내부 가공과 외부 가공으로 나뉘고, 절삭 속도와 정밀도에 따라서 황삭 가공과 정삭 가공으로 나뉩니다. 우선 가공 부위에 따라 나뉘는 내부 가공과 외부 가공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원통이 있을 때 이렇게 밖을 가공하는 것이 외부 가공, 안을 가공하는 것을 내부 가공이라 합니다. 기본 상식이지만 꼭 알고 있어야 할 점은 외부 가공은 가공을 할수록 치수가 작아지고 내부 가공은 가공을 할수록 치수가 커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내부 가공의 경우 형상 가공 시 공구의 파이 등의 영향을 받는 점 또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따가 가공의 종류에서 밀링을 배울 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황삭 가공과 정삭 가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황삭 가공은 거칠기가 거친 공구, 빠른 이송 등을 통해 제품을 빠르게 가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밀 치수를 맞추기 위함보다는 근접한 치수까지 빠르게 가기 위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정삭 가공은 거칠기가 부드러운 공구, 느린 이송 등을 통해 제품의 면이나 치수를 곱고 정밀하게 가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공의 속도가 느리지만 제품의 정밀도를 살리기 위한 한 가공의 마무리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선생님, 저는 황삭 정삭 나누기 귀찮은데 그냥 한 번에 가공하면 안 되나요?
가공하는 소재의 경도, 절삭 여유량 등에 따라 황삭과 정삭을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황삭용 공구는 정삭용 공구의 가공 정밀도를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정삭용 공구를 이용하게 되는데, 문제는 정삭용 공구들은 구조상 빠른 이송 속도를 견디기 어렵고 공구 수명이 긴 편도 아니기 때문에 정삭용 공구로 황삭 가공까지 같이 할 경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지 비용이 많이 발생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황삭과 정삭을 나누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그럼에도 황삭과 정삭을 같이 하는 이유에는 방금 말한 것처럼 가공하는 소재의 경도가 약하거나 절삭 여유량이 부족한 경우 추가적으로 제품을 급하게 생산해야 하는 경우가 있겠네요. 이런 특별한 경우들 이외에는 황삭 후 정삭하는 것이 기본이고 이것을 따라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원가 절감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참고로 절삭 여유량에 따라서 절삭량이 많다면 황삭과 정삭을 동시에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느릴 수 있습니다. 가공의 기초 이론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공의 기초 이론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한 것 같으니 이번에는 금형을 만들기 위한 가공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모든 내용을 다 설명하기보다는 금형 설계자를 위해 알고 있어야 할 필수 지식만 정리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설계자가 굳이 어떤 이속 속도를 가지고 가공해야 하는지, 공구 수명관리, 면접촉, 점접촉 등의 가공자가 알고 있어야 할 지식까지 다 알 필요는 없잖아요. 이런 지식들은 오프라인 교육 혹은 향후 중급자 이상의 교육 과정을 만들게 되면 설명드리겠습니다.
둘째, 가공의 종류. 금형 가공을 위해 쓰이는 가공의 종류로는 선반과 밀링, 연삭, 방전 가공, 열처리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선반과 밀링은 꼭 금형이 아니더라도 기계적 요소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범용적으로 쓰이는 기계입니다. 선반은 수동으로 조작하는 범용 선반과 컴퓨터를 통해 조작하는 CNC turning으로 나뉩니다. 가공물이 고정된 상태로 회전을 하고 절삭 공구가 이송을 하는 이축 가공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통 형태의 경가공만 가능하며 선반으로는 내경 가공과 외경 가공을 할 수 있고 복잡한 형상보다는 단순 가공을 위주로 합니다. 선반의 공구 특성상 조도가 고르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밀 부품에서는 황삭 가공 정도로만 쓰입니다. 선반 가공은 기본적으로 정삭 가공 시 RA 12.5에서 25 사이의 조도값을 가지고 있으며 가능한 가공의 종류로는 원통 외경과 내경, 테이퍼 가공, knurling, 나사 가공 등이 가능합니다. 이론상으로는 내경, 외경의 형상 가공까지 가능하긴 하지만 외경 형상은 보통 프로파일 연삭으로 가공을 하고 내경 형상은 내경 연삭기나 방전 가공 등을 이용합니다. 이론상 가능해도 실제로 가공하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밀링은 수동으로 조작하는 범용 밀링과 컴퓨터를 통해 조작하는 CNC 밀링으로 나뉩니다. 그 뒤로 한 단계 더 발전하여 ATC, Auto Tool Change 기능이 있는 밀링은 MCT로 부릅니다. 밀링은 절삭 공구가 고정된 상태로 회전을 하고 가공물의 베드가 움직이며 3축으로 가공되나 요즘에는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 밀링의 형태가 변형되어 공구와 가공물이 같이 회전되는 5축 밀링 등도 있긴 합니다. 밀링은 보통 선반으로는 할 수 없는 형상 가공을 위주로 합니다. 물론 밀링도 선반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마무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외곽 평면 연삭이나 wrapping 등의 후처리 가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밀링도 선반과 마찬가지로 정삭 가공 시 RA 12.5에서 25 사이의 조도값을 가지고 있어서 제품 간 조립을 위한 정밀 가공은 어렵기 때문이에요. 밀링에서 가능한 가공으로는 포켓 가공 등의 내부 부품 자리 가공이나 외곽 가공, 암나사 가공 등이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선반에서 만드는 원통 형상의 가공들도 밀링에서도 가능하긴 하지만 가공 방식의 차이에 따라 당연하게도 선반보다 가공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밀도도 떨어집니다. 한 가지 중요 포인트가 있다면 밀링의 내부 가공 시 밀링 가공의 특성에 따라 공구의 반경만큼 자연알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프레스 금형에서 밀링은 외곽 1차 가공이나 포켓 가공, 탭 가공, 와이어 홀 가공 등에 쓰입니다.
다음은 연삭 가공입니다. 연삭 가공은 표면 거칠기 값이 RA 1.0에서 1.2 사이로 제품의 표면이 매끄럽고 정밀하게 가공해야 하는 부분에 가공됩니다. 연삭의 종류에는 평면 연삭, 원통 연삭, OPG profile 연삭 등이 있습니다. 연삭은 절삭 공구가 날이 아닌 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삭되는 면이 날의 이송보다 부드럽고 정밀하게 가공됩니다. 그래서 연삭은 제품을 깎는다기보다는 갈아낸다는 표현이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연삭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제품의 경도가 높아서 선반의 바이트나 밀링의 end mill 등의 날 형태의 절삭 공구로는 가공이 불가할 때, 둘째, 정밀 치수 가공이 필요할 때, 이렇게 두 가지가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평면 연삭은 밀링과 비슷하게 이송이 가능한 베드에 제품을 고정한 후 제품을 움직이며 형상을 가공합니다. 단, 밀링과 달리 평면 연삭으로는 밀링처럼 내부 가공을 할 순 없는데, 평면 연삭기의 공구는 밀링처럼 날장이 있는 것이 아닌 휠 형태라서 내부 형상을 가공할 수 없어요. 평면 연삭기로 가능한 가공의 형태로는 평면 가공, 평면 테이퍼 가공, freeform 가공 등이 있습니다. 원통 연삭은 선반 가공과 비슷한 형태로 원통 외경 연삭과 원통 내경 연삭으로 나뉩니다. 가공물이 고정된 상태로 회전을 하고 연삭휠이 회전 플러스 이송을 하는 이축 가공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반 가공과의 차이점으로는 원통 외경 연삭은 내경 가공이 불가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외경을 가공하는 휠과는 다르게 개조하여 내경을 연삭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내경 연삭입니다. 원통 외경 연삭과 원통 내경 연삭으로 가능한 가공의 형태는 외경 내경 가공, 테이퍼 가공, 내외부 형상 가공 등이 있습니다. OPG profile 연삭 가공은 외부 연삭에 한해서 다른 연삭 기법으로 할 수 있는 형상 가공들보다 더 작고 정밀한 부분을 가공할 때 이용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미세한 단차나 알가공 등을 일반 연삭기로 가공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엄청 어렵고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OPG profile 연삭기로 가공을 하는데, OPG profile 연삭기는 연삭기에 투영기가 부착되어 있어 가공품을 10배, 50배 등의 배율로 확대해서 볼 수 있고 연삭 휠이 얇아서 미세한 형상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 연삭도 다른 연삭 가공처럼 가공면의 조도가 부드럽고 치수 정밀도가 높습니다. 연삭에 대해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한 후 방전 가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방전 가공의 종류에는 와이어 커팅과 형조방전 가공 등이 있습니다. 방전 가공은 전압을 통해 전극으로부터 스파크를 발생시켜 전극의 모양대로 가공하는 방식의 가공법입니다. 방전 가공의 장점으로는 가공품의 경도나 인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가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통 내경 연삭으로는 만들 수 없는 내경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 진동 발생이 적어 치수 정밀도도 연삭보다 우수합니다. 제품의 필요에 따라 표면 거칠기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가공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정밀 부품의 경우 사용한 전극이 녹아서 치수가 변형되므로 다시 사용할 수 없어 재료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와이어 커팅은 가공해야 하는 제품의 홀을 뚫고 그 사이로 와이어선을 통과시킨 후 와이어선의 이송과 스파크를 이용해 제품을 가공하는 방전 가공입니다. 와이어 커팅은 기계적 가공법으로는 도저히 가공할 수 없는, 예를 들면 이렇게 생긴 별 모양 같은 내경 형상도 가공해낼 수 있습니다. 대신 와이어선이 통과되어 가공되기 때문에 내경 단차 가공은 불가합니다. 형주방전은 전극의 형상대로 스파크를 발생시켜 가공하는 방전 가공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경우는 열 처리된 스틸이나 초경 등 경도가 높아 날로 가공할 수 없는 소재에 탭이나 포켓 가공 등을 하는 경우에 많이 쓰입니다. 소재의 경화 처리 이전에 누락되거나 설계 변경 등 제품의 수정이 발생될 경우 형주방전 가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형주방전 가공을 응용한 다른 예시로는 슈퍼드릴도 있는데 내경이 1mm 이내인 미세한 홀을 가공하는 방법으로 와이어선을 수직으로 하여 방전하며 홀을 뚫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와이어 절단이나 면방전 등에 응용된 방전 가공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열처리 가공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열처리는 앞서 말한 가공들과는 다르게 제품을 직접적으로 수치 제어하여 가공하는 것이 아닌 소재를 가열하고 냉각하는 등의 방식으로 조직의 변형을 주어 경도나 내마모성, 자성 등의 특성을 상황에 맞춰 부여하기 위해 거의 대부분의 금형 부품에 들어가는 소재 가공법입니다. 열처리 가공을 해야 하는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로는 가성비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하이스강 같은 고속도 공구강 소재들은 그 가격이 다른 스틸 제종들에 비해 월등하게 비싼데 열처리를 통해 이런 고가 제종들의 특성을 저가 제종에 부여할 수 있습니다. 내마모성을 높이거나 자성을 부여하는 등의 특성을 말이죠.
또한 하이스강처럼 기본적으로 경도가 높은 소재는 밀링이나 선반 같은 제품으로 가공하기엔 공구의 마모가 심하고 피드를 느리게 해야 하므로 가공성이 좋지 못하지만 SKD11이나 SLD 등의 가공성이 좋은 스틸 제품들을 경도가 무른 상태에서 공구의 마모를 줄인 채로 가공한 후 열 처리를 하게 되면 가공비는 적게 제품의 수명은 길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이스강에다가 열 처리를 하면 더 단단해지는 거 아닌가요?
방금 말했듯 열처리 가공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가성비입니다. 당연히 하이스강에다가 열처리를 하면 방금 언급한 소재들에 비해 경도가 월등하게 높습니다. 하지만 하이스강은 열처리하기 전부터 경도가 높아 가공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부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다른 스틸 소재들의 수배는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하이스강에 열처리를 한 정도의 경도가 필요한 제품이 아니라면 다른 스틸 소재로 같은 부품을 여러 번 만드는 것이 더 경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단, 열처리 가공을 하게 되면 제품이 열팽창이나 열수축, 비틀림 등의 다양한 열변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설계자는 가공의 순서를 생각할 때 열처리가 되어야 하는 부품인지 아닌지를 잘 생각하고 설계해야 합니다. 물론 소재 변형을 줄이는 서브제로 열처리 등의 열처리 방법이 있긴 한데 아무리 변형을 줄여도 열처리를 하게 되면 결국에 소재의 변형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열처리 후 소재 변형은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열처리 가공이 필요한 제품들은 열처리 전에 선반이나 밀링으로 황삭 가공, 일반 치수 가공을 하고 열처리 이후 연삭을 통해 면가공, 정밀 치수 가공을 하게 됩니다. 열처리 가공에 대해서는 아직 이야기할 내용이 많지만 그 내용을 이번 강의에 모두 담지는 않겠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부품을 설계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금형 부품을 만들기 위한 가공의 기초이론과 가공의 종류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내용의 요점을 요약하는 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